실험에 투입될 준비를 해주시길 바랍니다.
<laughs> 지금 여기 이모티콘으로 놀고 있어.
이걸 만들게 될 줄 몰랐어.
어디 감히 가네토가 왔다 갔다 하는데 시비를 걸어.
이제 곧 운석이 떨어질 거야.
여기 있던데. 아니, 같이 가! 같이 가, 최대한.
나이스.
<laughs> 잘 쓸게.
블로서?
아, 쇼부 보겠다.
그냥 저희가 안 좋아서.
저 들어왔어요.
물러간 거예요?
거기 조심해요, 알렉스.
아. 제세동 굴릴게요. 계속 싸워요. 이바 poking 좀. 아, 그거 밑에 갈렸어요. 이바 딜각 안 주면서 1렙 볼게요. 되나? 블링크 없어요, 블링크 없어. 아, 나이스.
쟤네 왔어요, 들어왔어요.
제니 시체 가라?
가는 중.
저 일단 세 잘랐어요.
네네, 한 명 남았어요.
좋고.
끝, 끝. 나이스.
<laughs> 어떻게 할 건데? 어떻게 할 건데?
야, 근데 쟤네 찼을 수도 있어.
<laughs>
아,
한 명 컷. 이바 컷.
나이스.
야마유서.
아이고 허리야.
아, 진짜 흥분해버렸다. 맞짱 뜰 사람.
여기가 제일 재밌어요.
<laughs> 으아, 날 멈춰서 이게 뭐야. <laughs> 미안해요.
4팀이 뭔가 제일 빨리 손절 당할 것 같아.
4팀이요?
네, 4팀. 이저격총이라 가지고.
<laughs>
제
컷.
나이스 예상대로.
<laughs>
<laughs>
예언 그대로네.
여기 숨었다.
어? 쇼가 이 빠졌는데.
나이스.
이게 쇼가 직무유기 해가지고.
그죠.
다른 팀? 엠마. 저희 분류 좋아요.
편해요. 사거리 길어.
어이구. 뭐야 이거 벽. 이거 나 씨, 왜 앞으로 안 가지나 했네 이거. 이거 뭐야 저거. 처음 알았네. 아,
만두 먹였어요 일단. 여기 오케이 오케이 좀.
만두.
아, 궁 돌았다. 나이스. 무조건. 나이스.
그 멀다 씨.
와.